어, 왜 이렇게 힘들게 깼지 여기를? 쉬운 건데. 십자 수수께끼. 십자 수수께끼라면 되게 어려울, 오, 깜짝이야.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. 일단은 수정이 하나, 커넥터 수정이 하나 있고, 음, 아무래도 빨간색으로 열어야겠죠, 이거는? 일단 열고 봅시다. 열어야 이게 열릴 테고, 수정이 하나 더 있어야 돼. 어? 여기 아니었네? 잠깐만. 여기, 여기 있다. 수정을 하나 더 챙겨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. 오, 많다, 수정. 이거 여러, 여기서 이렇게 쓰라고 있는 것 같은데? 뭐지? 이 맵의 정체는 뭐야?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오라고 이렇게 열어놨죠? 음, 그러면 이 파란색을 이제 가져 열기만 하면 돼요. 이 파란색을 열려면 크로스를 해야 돼. 어? 나 어떻게 나가? 망했다. 아, 아니구나. 오, 다행이다. 이 파란색을 하려면 어... 각도가 나오는 걸 봅시다. 아, 할 수 있겠다. 쉬워, 쉬워, 쉬워. 굉장히 쉽습니다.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, 이거는. <clears throat> 어? 아니네. 잠깐만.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, 이게 이, 이름에 힌트가 있어, 게임에. 십자 모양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렇게 하는 건가 봐. 여기서 각도가 나와야 되는데. 아, 이거 그럼 빨간색이 안 되잖아.
자, 여기서 뺑 돌아가야 돼. 뺑 돌아가야 되니까 이걸 돌리는 게 나을까? 이거를 돌릴 수는 없는데 일단 이거를 약간 좀 벌려 놓읍시다. 멀리. 그리고 아, 지금 이게 다죠? 이렇게 여기다 두고 각도가 나와야 될 텐데 이렇게. 예! 쉽구만. 이렇게 한 돌려서. 이게 왜 십자지? 이렇게 가면 되죠. 어우, 좋아. 십자 모양은 아닌데. 자, 다음.